이건 뭐야?
뭐가?
불? 계란? 이거 단톡방 엄청 쌓였는데 톡?
이거 그 정태랑 승현이 그 애들끼리 그냥 얘기하는 거.
아, <laughs> 불, 알이구나.
그 백반석 패밀리.
진짜 웃긴다.
왜?
<laughs> 이 오빠들 진짜 웃기네. 이건 뭐야?
왜?
하, 저녁에 할머니 부추전 개 많이 먹음. 부추가 정력에 좋아서 그런가? <laughs> 씨발 잠이 안 오네. 야, 이거 어디다 푸냐?
<laughs> 미친 새끼.
IPX 358, AVOP 069 명작임.
나 퇴근길에 아가씨 나오는 노래방에서 전단지 주던데 받아줌?
<laughs> 예쁨?
몸매는 개좋음.
거기 어dim?
가슴 큼?
크긴 큼. 근데 뽕인 듯. 아니 근데 이건 진짜로 남자들끼리 그냥 장난치는 거야, 장난.
오빠 진짜 실망이다.
아니 또 뭔 실망이야.